오버콘 드리블. 주위에 있는 페트병을 이용하세요. 페트병 위로 좌우 드리블을 강하게 칩니다. 왕복 1회, 20회, 2에서 3세트 훈련을 권장합니다. 오버콘 스위치 드리블. 자연스럽게 반대손으로 교차하며 칩니다. 하나, 둘. 포켓 드리블. 강하게 파운드 드리블 두 번을 친 후 포켓을 만들어 줍니다. 공은 팔꿈치보다 높지 않도록 합니다. 캘린더 볼을 주의합니다. 한 손 15에서 20회, 2에서 3세트 훈련을 권장합니다. 포켓 드리블에 대한 영상 링크 달 테니 꼭 보세요.